자, <clears throat> 2023년 6월 15번. 자, 뭐, 이것도 뭐 킬러 문제입니다. 자, A1이 제로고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an 플러스 1이 <clears throat> 그 앞에 항에다가 이게 음수면 k 플러스 1을 더하고 양수면 그 다음 번째는 k분의 1을 빼랍니다. 알겠지? 첫 번째가 0이고 <clears throat> 자, 22번째가 0이 되도록 하는 모든 k 값들의 합은 뭐, 그래서 이거를 뭐 k가 1부터 이제 대입을 시켜서 규칙을 찾아서 푸는 문제들은 풀이들이 좀 많으니까 쌤은 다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첫 번째가 제로니까, 그치? 22번째를 가기 위해서는 얼마를 첨가해 줘야 돼? 21번을 첨가하겠지, 그죠? 맞나? 그래야 22번째가 되니까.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음수가 돼서 저 k 플러스 1을 n이 있으니까 m번을 우리가 첨가한다고 합시다. 알겠지? 그 다음에 mk분의 1은 총 21번을 하니까 이건 21번에서 m 요걸 빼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 차이가 우리가 제로가 되면 제로가 되겠지. 그치? 제로니까 이거를 우리가 이제 같다라고 보면 안 되겠나. 그치? 맞나? 자, 그러면 대각선을 곱해줄까요? KM. 요거는 K 플러스 1, 21 마이너스 M. 전개를 시키니까, 자, 21K 마이너스 KM 플러스 21 마이너스 M 이래 되겠네. 그치? 그래서 요거, 자, 2KM 마이너스 21K 플러스 M 요거 21. 자, 요거 K를 묶어내니까 2M 마이너스 뭡니까? 2 21K지, 그지? 플러스 M은 21. 여기다가 자, 내가 이거 정수 전부 다 정수니까 <clears throat> 또 정수고 자연수니까 여기다가 이 부정방정식을 만들기 위해서 요거 하나 더 적자. 2를 좀 묶어내자. 좀 보이게. m-2분의 21k 플러스, 그럼 요것도 m-2분의 21, 요거 21 마이너스 양변에 2분의 21을 빼주지 뭐. 그래서 공통인수가 이거겠지, 그치? 그래서 m-2분의 21, 요거는 뭡니까? 2k 플러스 1, 그죠? 요게 2분의 21 이래 되겠지. 양변에 2를 곱하니까 요거 2m 마이너스 21, 2k 플러스 1. 요게 21 되겠지 뭐. 얘도 정수고 얘도 정수니까, 그죠? 맞나? 1 곱하기 21. 그 다음 3 곱하기 7. 7 곱하기 3. 맞나? 21 곱하기 1. 이래 되겠지, 그치? 그래서 우리가 일단 K 값을 구하는 거니까, 자, 이 K 플러스 1이 21 되려면 K는 얼마입니까? 10, 그죠? 2K 플러스 1이 7이면 K는 얼마고? 3 이래 되면 되겠지. 또 2K 플러스 1이 3이면 K는 얼마야? 1 되면 되겠지, 그지? 또 2K 플러스 1이 1이면 K가 0 되면 되겠지, 그지? K가 자연수로 했으니까 이건 안 되겠고, 이거를 다 더해주면 되겠네, 그지? 그래서 얼마고? K 값들의 합은 14 이래 되겠죠, 그죠? 에이?